왔어! 시오시오시오 쏘십니다. 몬스터 피자 7인분짜리 피자는 얼마나 클까요? 일단 크다. 먹다가 최소 사망. 아니, 어떻게 죽을 때까지 먹을 수가 있어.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나. 7인분 어떻게 하면 7명이 먹을 수 있을까? 둘, 넷, 여섯, 여덟 조각이거든요. 그러면 한 조각씩 정도 이제 먹는다는 건데 이만큼 한 명씩 오바죠. 요게 같이 왔어요. 피클, 피클, 소스. 살찌면 안 되니까 제로콜라. 정신승리. 세네. 그냥 일단 먹어볼게요. 좀 식어가지고 늘어나지 않는 게 좀 그렇다. 피자 학교? 좀 더 맛있는 빵까지 아직 안 먹었는데 돈을 추가하면은 뭐 소보로인가 그걸로 바꿀 수 있대요. 여기만의 어떤 시그니처 같은데 그거를 추가하면은 10,000원을 더 내야 돼. 고급진 치즈 맛이 난다, 뭐 엄청 맛있다 그런 거 아니고 중독성이 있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피자 학교가 생각나는 그런 맛이다. 아몬드 같은 게 또 들었다. 중간중간에. 피자 학교에도 해바라기 씨 같은 거 들었잖아. 그러니까 맛있다는 얘긴데 고급지지는 못하다는 얘기. 진짜 당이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급할 때 이걸로 손을 씻었어요. 아이 끈적임 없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좀 약간 믿음이 갔어. 이번엔 소스. 갈릭 소스. 그거에다가 좀 여러 가지를 섞은 느낌이에요. 갈릭 소스보다 약간 좀 더 새콤한 느낌? 아직까진 괜찮은데 한 4조각 먹으면 약간 배가 찰 느낌인데? 원래 가격이 20,900원인데 쿠폰이 있더라고. 1,000원짜리 쿠폰을 쓰니까 19,900원. 이거 한 조각에 3,000원 정도 한다는 거잖아. 그치? 이렇게 하니까 비싼 거 같기도 모르겠다. 한 번에 두 조각 먹기 도전. 요렇게 접어가지고 요렇게 떼가지고 요거지 여러분. 그치? 튀기고 싶게 생겼네.
음? 바본가? 줄자까지 준비했는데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은 지름이기 때문에 요 두 조각을 이렇게 마주보게 놓은 다음에 46cm. 두배야 오늘 왜 이렇게 얌전하냐? 부모님 집에 이사하는 동안 맡겼을 때는 본능이 폭발해가지고 모카 발톱을 잘랐거든요? 자를 때마다 발톱이 뿅! 그걸 다 주워 먹어. 와, 나 모카 발톱 먹는 거 보고 진짜 기겁을 했잖아. 유튜브보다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게 좀 더 편해요. 유튜브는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있거든요. 근데 아프리카 내가 켜봤는데 아무도 안 와. 아무도 안 오니까 그냥 뭘 해도 될 것 같아. 편집하면서 소통하고 있는 거예요. 뭐 한 명, 두 명 와가지고 저 지금 학교 가는 준비하고 있어요. 예, 저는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한 입에 넣으라고요? 한 입에 넣으라고요? 요런 핫소스 아무리 뿌려도 맵지 않잖아요, 여러분. 요거 한 입에 한번 가볼게요. 보검충입니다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보겸, 아, 박보검님이 생각나가지고 미안해요. 두부야 잘 봐라. 형이 이거 한 입에 넣는다. 일단은 돌돌 만다. 잘 말아줘. 잘 눌러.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? 한 번 더 접어. 만두가 돼버렸어, 만두. 피자로 만두를 만드는 법이에요. 와, 마지막 두 개 여러분.
안 피곤한데 사람들은 제가 피곤해 보인다고 하네요. 눈에 힘 좀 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졸려 보이는 거를 이제 선택할지 아니면은 부담스러워 보이는 걸 선택할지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. 양날의 검이에요. 눈을 못 감는 사람 같아요. 손님 정말 제 전전 남친하고 행동이랑 외모가 너무 닮아서 너무 관심이 가는데 아직도 전전 남친을 못 잊는 당신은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? 전전 남친을 못 잊은 상태에서 전 남친을 만나고 저를 보지 마세요. 졸리나봐.